광주고려인마을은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이천이십오 역사를 이어가는 고려인마을이라는 주제로 특별한 행사를 개최한다고 팔월 십이일 밝혔다. 고려인마을에 따르면 이 행사는 광산구가 재외동포청이 주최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지역별 재외동포 정착지원 사업에 선정돼 이천이십오 역사를 이어가는 고려인마을 행사로 추진된다. 이번 행사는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독립의 의미와 가치를 기념하고 고려인 역사와 문화를 보존 계승하며 고려인마을이 역사마을 일 번지로서 그 위상을 널리 알리기 위한 취지로 마련됐다. 따라서 역사를 이어가는 고려인마을은 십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월곡동 고려인마을 일원에서 진행한다. 아울러 고려인마을의 대표 프로그램인 봉오동 전투 재현거리극과 광복 팔십 주년 기념음악회, 독립운동화 역사문화 체험 공간 등으로 꾸려졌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물총싸움으로 전투 장면을 연출했으나 올해는 비눗방울을 활용해 독립군과 일본군의 전투를 유쾌하게 재현하며 홍범도 장군의 승전 기록을 새롭게 풀어낸다. 행진은 월곡 고려인문화관에서 시작해 홍범도 공원까지 이어진다. 홍범도 공원에서는 기념음악회와 체험 공간을 운영한다. 음악회는 고려인마을 어린이 합창단과 청소년 오케스트라, 아리랑 가무단 등 고려인마을 자원과 전문 음악가가 함께 광복의 의미를 예술로 전할 예정이다. 체험 프로그램도 풍성하다. 독립운동가와 인생 네컷 촬영, 홍범도 장군 무드등 만들기, 태극기 자개, 키링 제작 등 가족 단위 방문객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이 준비돼 있다. 광주 광산구 관계자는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고려인마을을 중심으로 독립운동의 정신과 역사적 가치를 시민들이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했다며 세대와 국적을 넘어 모두가 함께 뜻을 나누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